안녕하세요, Rovers YouTuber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제 친구들과 함께 이제 재미있는 놀이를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첫 번째! 첫 번째는 끝말잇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로징어게임을 한번 이렇게 해볼 건데, 로징어게임. 자, 어, 자, 일단 로징어 게임의 첫 번째 룰 그거입니다. 바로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면 하겠습니다. 끝말잇기 다 준비하시고, 자, 먼저 나부터 할게요. 자, 자, 로벌스,
네.
음, 스파게티.
음, T,
T, T, T.
T, T, T 숟가락?
락, 락, 라켓.
라켓. 오켓. 첫 번째 탈락자.
캣 뭐가 있지?
시청자 올롤로.
달라.
자, 그럼 이제 닉네임 분이 캣자로 시작하는 거 미리 해주세요. 캣.
캣, 어,
캣은 여의, 어이, 아이 다 상관없습니다.
아, 진짜?
힌트 고양이.
어, 캣타워.
오, 워, 워.
나도 캣이 고양이란 건 안다고.
내가 그래서 고양이라 했는데. 워. 워터 슬라이드.
드, 드라이기,
기, 기선제압.
앞, 도.
기쁨.
어, 어.
뭐라고? 뭐라고요?
홀롤로 조용히 해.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앞, 앞, 도.
도, 도자기.
기쁨.
뿜?
응, 응.
뿜. 뿜. 뿜뿜이! 어, 뿜. 제가 졌습니다. 자, 상금은 계좌이체 해드리겠습니다.
어, 진짜?
세 명밖에 없으니까 삼백 원 드리겠습니다.
삼백 원. 삼백억 아니고 원이지.
삼백 원 드리겠습니다. 전 분명히 말했습니다. 삼백 원 드리겠다고.
와, 진짜 사기다. 와.
아이, 뭐야.
약속 지켜. 약속 지켜.
그래도 돈은 주긴 하다.
차라리 날 줘라.
자, 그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게임은
와, 저 비디오 좀 켜주세요.
와. 쉬세요.
오백 칼, 어, 뭐, 어, 자, 그 다음 게임은 그거입니다.
뭐야?
눈치 게임.
그게
오, 일, 이, 삼?
네.
야, 삼육구 하자, 삼육구, 삼육구.
어, 삼육구?
삼육구? 오케이! 그걸로 하겠습니다. 대신에 채팅으로 합니다.
오, 채팅.
아니면은 이 채팅, 아니면 이 반응에서 가위바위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야, 채팅으로 하자, 태, 채팅으로.
채팅 재밌겠다. 오케이, 고고. 사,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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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구.
삼육구, 삼육구.
나 먼저 할게. 어?
어, 어.
다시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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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구. 어, 일, 이, 사, 오, 육.
왜, 다음, 두 번째가 홀롤로 아니었어?
예, 네, 그, 잠깐만. 자, 자, 게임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자,
어?
말로 하는 게 더
아, 자, 자, 새로, 새로운 게임입니다. 자, 이번 게임은 <clears throat> 채팅으로 제가 문자를 어, 돌아가면서 첫 번째는 저, 두 번째는 종현이, 아, 첫 번째는 저, 두 번째는 닉네임, 세 번째는 홀로로입니다. 사실 이 종현이라는 이름이 나의 오래된 친구의 이름인데 그걸 갑자기 여기서 말하니 정말
빨리 하세요.
오버하는 것 같아요.
슬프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아! 나는 총 어디지? 아, 비비탄 총 갖고 올걸. 자, 제가 먼저 속담을 알려줄, 아, 아, 제가 먼저, 어, 어, 먼저 이제, 도, 어, 닉네임 분과 홀롤로, 이게 이렇게, 저, 닉네임 홀롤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할 거예요.
내가
그, 먼저 제가, 그 닉네임과 홀롤로 분에게 딱, 어, 이제, 모습을 보내, 모습을 보여주면은, 그 모습을 행동해서, 우리 홀롤로 분이 맞히는 겁니다.
응.
그리고 이제, 홀로, 이제 이렇게 두 개, 했, 두, 두, 두 분 다 했으면, 닉네임, 닉네임 분이 저한테, 저, 저, 저하고 홀롤로님에게 그, 문, 단어를 제시해줘요.
오.
그럼 우리가 그걸 따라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 다음은 이제 홀롤로님이고요. 네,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자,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 대충 이해돼.
일단 제가 먼저 닉네임 분한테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떤 걸,
응.
역할극 해도 돼, 역할극.
오늘 빨리.
빨리 해주세요.
약간 이걸 내가 표현해야 된다는 거지? 어,
빨리 주세요.
그, 이 단어만 안 말하고 말로 표현해도 되는 건가? 몸으로 표현하는지.
모형을 하세요. 만약, 만약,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끼리면은, 이렇게, 코끼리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역할극 해도 돼, 역할극 해도 돼.
아, 그러니까 몸으로 말하기?
음, 음, 음.
아, 이거 꽤나 특징이 없는데? 어, <laughs> 특징이 없는데?
말로 해, 그러면, 특별히.
어?
대신에 상금이 삼백 원에서 삼십 원으로 깎입니다.
알았어. 아니, 아니, 한 문장만 말할게. 한 문장만.
오케이.
자, 이 동물은 마크에서 타면 인생의 동반자라는 퀘스트가 되는 동물이에요.
인생의 동물.
홀롤로님, 문제 맞춰주세요.
말!
예!
맞았어요!
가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도 곱다.
그거! 아니, 잠깐, 아니, 그거 반칙 아닌가요?
<laughs> 아니, 한 문장만 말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네, 맞긴 맞네.
아, 그러네. 맞긴 맞네.
틀린 건 아니구만.
자, 자, 그럼 이제 홀로로님에게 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앱 제시해주세요. 음, 저도 한 문장은 할게요.
아, 대신 몸으로 표현하면서, 그거, 몸으로 표현하면서 말로 해야 돼요?
상상 속의 동물.
상상 속의 동물을 내가 어떻게 알아?
상상적인 동물이면서 몸으로 표현해요!
헐럭, 헐럭. 퍽, 퍽.
드래곤!
우와! 자, 그러면 이제, 닉네임, 닉네임님이 저하고 홀로로님에게 각각 문장을 제시해주세요.
어, 이,
너네, 뭐, 제,
아, 아, 단어를 제시해주세요.
이제 로볼스님한테 한 번 제시해주고, 그 다음에 홀롤로님이 맞추고, 또 이제 홀로님, 어, 이게 뭔지?
예? 한 번.
어,
예, 제가 맞출게요. 뭡니까?
꺾이요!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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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어, 그래, 이제 내가 홀로님한테,
정답입니다.
예!
아, 뭐를 보내지?
어, 아, 아, 어, 제 모든 거 맞겠지?
이렇게 저한테 보내셨거든요.
어. 어허.
자, 해볼게요.
얼굴은 꼭 가, 가려야겠니?
네.
가려야 되나요?
뒤뚱, 뒤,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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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뒤뚱, 뒤뚱.
뽀로로!
꽥, 꽥. 오, 오, 오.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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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황긴!
맞았어.
예!
예, 이제 홀롤로가 이제 우리 둘한테 문제를 보내주시면.
이게
오케이. 그럼 먼저 로벌스님한테 보, 보내드릴게요.
이거 지금 보내신 거 맞나요?
네.
이상한 거 보냈나?
I, my, me, my.
나야나 아니야?
알아?
마야나.
얘한테 얘라고 보냈어.
어, 로버스.
한 문, 어, 정답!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그러면 시청자님한테 보내드릴게요.
아, 근데 한 문장은 좀 심했, 심했어요. 왜냐하면은, 만약, 내 유튜브 이름, 그러면은 당연히 로벌스! 그럴 테니까. 이제 한 문장은 취소하도록 할게요. 대신 한 단어, 아, 단어, 단어.
아, 아니 이걸 어떻게 어떻게 표현하지?
어떻게 표현할까요?
정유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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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홀롤로야. 이거 이건 동물이 아닌 자, 이거 동물이 아니잖아. 이거 동물이 아, 이거
저것도 동물이 아니었어.
아, 제가 말하는 건 몸으로 말해요예요.
동물 아니야.
꼭 동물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처음에 예시를 동물로
아, 진짜?
맞추면 안 돼?
해줬지.
이걸 어떻게 몸으로 말하지? 어, 아, 어, 이걸 어떻게, 어, 그래,
그러면 다른 걸로 해줄게.
아, 근데,
새로. 이건 너무,
근데 경률이란 분, 예전에 유치원 때, 뭐지, 우리 닉네임하고 우리 둘이 되게 단짝이었었는데, 이제 경률이란 분이, 이제 홀롤로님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니까요?
이걸로 해봐.
그냥 뭐 그래가지고 홀롤로님만 보면은 맨날 보면, 어, 경률아!
야야야야. 야, 로버스 조용히 해봐.
그런,
내 말, 내 행동을 잘 들어봐.
그런다니까요.
아니, 봐봐. 소가.
소가 죽으면, 소가 죽으면?
무슨 셀
완전 좋아.
소죽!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슷해!
비슷해. 자, 순서를 바꿔봐. 죽고, 소.
죽소!
아니야.
아니!
자, 죽다가 영어로 뭘까?
아, 바로 맞, 바로 맞췄을 텐데.
Die! Die.
다 알려줬잖아, 그러면!
자, 다시 하고 이제 또 뭐가 죽었다고 했지?
이거 못 맞추는 게
아, 나이카우?
아우, 진짜.
<laughs>
지가 없어.
아! <laughs> 소야, 소! <laughs> 자, 그 다음 게임은, 어,
뭐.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맞춰보세요.
어, 어, 뭐?
아, 응!
어, 종현이가 알만한 걸로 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어, 내가 알만한 거?
니, 잠깐만. 아, 종현이. 종현이라, 나 예전 친구.
아니, 아니, 닉네임, 닉네임님이 알만한 걸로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와, 근데 우리의 정의로운 초코송이님은 언제 들어올까나?
그러게. 분명 들어온다고 약속했는데.
어렵다. 많이 어렵다.
근데 내가 알만한 거라며.
어, 어!
지금 로버스님한테 보내줬지?
어려운데, 아니, 아는데 어려워.
이거!
지금 로,
되게 많이 봐.
이거 샌, 샌데, 공원에서 엄청 많이 보여요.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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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면 안 돼, 이제.
비둘기?
정답입니다!
와, 이걸 맞췄네, 와. 오케이, 그럼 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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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조용! 빵빵빵빵빵! 자, 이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이 뭐였죠?
끝말잇기.
두 번째 게임 뭐였죠?
야, 삼육구 또 하자, 삼육구.
최술만.
자, 이제 그렇다면 삼육구 말고, 이제 네,
그래?
내가 먼저 너 삼. <laughs>
아, 이제, 이제 그거 말고 자기의 물건을 맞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자기가 물건을 내려놓고 그 물건 중에 사라진 물건을 맞추는 거입니다.
응?
자, 로버스 닉네임 홀로로님부터 해, 하겠습니다.
했잖아!
아, 아까 그거는, 아까 그건 연습이었지.
아니, 이거, 그거 했잖아.
그때는 방송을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로버스 닉네임 홀로로부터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홀로로님이 처음 했을 때 닉네임하고 로버스님은 안 했잖아요. 아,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네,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대체 얼마나 잘할까 기대가 되는데?
내 건 난이도가 최상이야.
되게 쬐끄만 물건들로 했습니다. 어려울 것입니다.
나 화장실 다녀올게.
화장실 다녀오고 있대.
아, 화장실 다녀온다는 거는 이, 이거를 사용해 주세요. 아하.
너 그만 좀 먹어.
여긴 편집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아닙니다. 자, 오징어 게임에 있는 저는 최고 관리자 네모입니다. 아, 프로트맨 모십니다. 아, 죄송합니다. 보, 이제 곧 마지막 게임이 시작됩니다.
이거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브이아이피들 모시겠습니다. 빰빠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고비아입니다.
네, 오늘 오징어 게임이 대세죠?
음.
아!
네, 대세조 참.
잠깐! 난 프로토맨. 여기에 배신자가 있다.
어?
이거 사람 배신자인 것 같습니다.
배신자는 하얀색 탈출 마스크를 썼다.
일단, 처단을 하겠습니다.
아니, 그게 왜 탈출 마스크야?
자, 엄청
아무 일도 아니었어.
한 이 정도면 된다? 왜 내 집 열쇠가 여기서 발견되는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자, 이제 저는 비디오를 켜겠습니다. 아이, 카메라 당기고. 자, 자, 좀 앞당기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진주.
주?
가는 당연히 가짜 진주죠. 그리고 통입니다. 이거는 학교 알뜰시장에서 산 거고요. 그리고 곰돌이. 미술학원에서 만든 거. 이건, 이것도 열쇠고리 미술학원에서 만든 거. 이건 유에스비입니다. 제가 유치원 때 제일 좋아했던 유에스비. 이거는 목걸이. 메달입니다. 실제 금메달.
이거 가까이 좀 모여주세요.
네.
이거 뭐 고정, 고정 누르면 되네.
아!
저 진주, 진주 굴러간다, 진주 굴러가요.
네.
목걸이 대체 누구 걸 가져온 거야?
어, 그거, 그거, 우리, 우리 할마 마마님께서 저에게 마지막으로 해준 소중한 유물입니다.
와, 완전 예쁘죠?
라고 합니다.
아니, 아, 그럼 더, 더 주실 선물이 없는 거야?
자, 자, 모두, 모두에게 추천. 자, 자, 자!
비디오 꺼주세요.
네.
아이,
자, 여기서 숨긴 물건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자, 잘 확인해보세요. 진주만 기록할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이거 너무 쉬운 관계로, 이거 너무 쉬운 관계로 추가를 하나 더 하겠.
그냥 해.
자, 자, 하나가 사라지고 하나가 추가될 겁니다. 그것까지 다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나가 추가, 아니지, 아니지. 자, 분명히, 아, 아까 말했던, 자, 하나를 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추가했습니다. 잘 확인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뿅. 오케이.
고무줄은 원래 있었나?
원래 있었어. 지우개!
지우개 추가됐다.
그럼 뭐가 사라졌나요?
지우개가 추가됐고, 어디 보자. 유에스비 통, 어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제가 물건을 안 뺐네요. 추가하고.
아니,
야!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야!
자, 다시 확인하시죠.
자, 지우개 추가됐어요.
네, 그리고요.
유에스비 통, 자.
다 있는데?
다 했나요? 그럼 포기라, 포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 있어. 포기 버튼이 뭔데?
바로 반응에 들어가시면,
어,
어, 찾아볼게. 야, 불 들어라.
반응에 들어가면 아니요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아, 아니요?
예. 찾았으면은 예 눌러주시고.
저, 저, 잠깐만요, 잠깐만요. 음,
자, 십, 구,
못 찾겠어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
고, 무, 쫄!
아, 맞다.
고무줄이 없었다고?
고무줄을 살짝 빼놨습니다. 없어, 없었잖아요.
맞아, 맞아, 없었어.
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아니, 자, 그 다음 사람은 로버스님이 아니고 닉네임님입니다.
어, 어, 내가 해야 돼?
자, 추천하겠습니다.
알았어. 주- 준비 좀 할게. 아, 나 준비 좀 할게, 준비 좀.
준비한대요.
음,
자, 여기다가 뭐 좀 놔야겠어. 책상에 공, 공간이 적어.
왜 추천이 안 보이지?
어?
추천, 비디오 켜보세요.
이도 껐는데?
한 개 한번 켜보세요. 아, 잠깐만요. 그럼 준비할 동안 저도 뭔가 뭘 좀 준비해보겠습니다.
인고정을 하지 마.
어? 뭐였지, 내가?
뭐야, 니 없어졌어.
어?
이제 봐.
어?
뭐가 없어져?
제가 없어졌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생겨났어, 생겨났어.
생겨났어요?
어.
어? 근데 지금 저만 보이고 있어요. 뭐, 뭐,
어?
야, 준비 다 됐다.
모두에게 추천. 이거 아니고.
오, 어우.
자, 제가 이제 모두에게 추천이 되죠? 자, 갤러리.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어?
있어봐.
경렬이님이 사라졌습니다. 아, 자,
이거 다 보이니?
종현이 핑, 핑 고정해야 되는데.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거. 하, 아, 맞다. 종현이님 핑 고정.
어.
아.
야, 나도 핑 고정하게 좀 해줘.
가만 있어봐.
아.
아차.
자, 잠깐만요. 어, 모두 추천 취소.
야, 이걸 어떻게 알아?
아, 잠깐만요! 모두에게 추천.
어, 됐다.
잠깐만요.
아, 내가, 내 건 하드모드야.
하나씩 설명 좀 해주세요.
자, 내가 먹던 귤,
뭐야.
귤, 지우개, 연필, 아, 연, 연필은 묻어두자.
응?
귤, 지우개, 보라색 펜, 채점 펜, 무슨 통, 가위, 연필 무더기들, 이제 연필 깎기, 버즈, 이제 충전기.
어, 가운데로 좀 모아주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를 좀 모아, 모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화면에 다 담게 좀 보여주세요. 외우고 있을게요.
외우고 있어요. 이, 이거야.
어,
외우고 있어.
저 안경, 안경 닦기.
안경 닦기는 없어.
잠깐만, 잠깐만, 다시 보여줘. 연필 깎기도.
너무 어려운데요?
아.
저는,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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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자, 나 외웠어.
오케이, 나 다 외웠어.
오케이.
응?
오케이, 시간, 이제 무엇을 빼고 무엇을 넣을 거야.
응?
연필의 수가 몇 개인지도 외워야겠지?
잠깐만! 저 그거 못 외워서 저는 빠른 포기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연필의 수는, 수는 안 외워도 된다.
근데 솔직히 너무 많이 갖고 온 거 아니에요?
괜찮아. 이 정도면 얼마 안 갖고 온 거야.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뭘 빼고 뭘 넣을게요. 오케이, 빼고.
자, 잠시
어디 보자. 뭘 넣을까? 뭘 넣을까?
보자.
뭘 넣을까?
오케이. 녹화는 잘 되고 있습니다. 이거 한,
안녕하세요.
와, 이거 지금 이십 분입니다. 이거 이러면은 사람, 이거 이제 오징어게임 브이아이피들 초대합니다.
야, 됐어, 됐어.
빰빠라밤, 빠바바바밤, 빰빰빰.
어?
연필이 다섯 개로 늘어난 것 같은 건, 아!
어, 저는 뭐 빰,
연필의 수는 상관없음.
빰빠밤.
저기 지우개 밑에 저게 하나 생겨났어.
브이아이피들
어, 잠깐만요.
가위가 없어졌어. 가위가 없어졌어.
모십니다. 브이아이피들.
가위가 없어졌다. 맞았어.
그리고 저기 지우개 밑에 있는 저 동그란 거 생겨난 것 같은데?
오, 정답, 정답.
나이스!
자, 지금, 지금 이 영화를 보고 계십니다. 이거는 영화입니다. 이걸, 이, 이 영화를 무료로 뿌리겠습니다. 자, 브이아이피들 입장합니다. 자, 브이아이피 입장했습니다. 자,
오, 브이아이피구나.
자, 홀롤롤롤롤롤롤 님 화면 공유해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솔직히 여기 스파이가 있다는 사실 눈치채셨죠? 스파이, 스파이의 비밀 코드 칩을 꽂겠습니다.
다들 핑, 다들 핑 고정하시고 제 화면을 좀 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홀롤로님 핀 고정 좀 하겠습니다. 어, 일단 추천 제거해주고, 그리고 홀로,
핀, 좋았어.
오케이, 됐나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케이, 해커 프로그램 입성. 오케이, 해커 완료. 자, 여기 중에 스파이가 있을까봐 보안을 강화했습니다.
진짜? 차이가 있다니 정말 나쁜 소식.
여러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가위, 가위.
뭔지 다 설명해주세요.
두 번째 백 원, 백 원이요. 그냥 팔찌, 늘어나는 팔찌입니다.
가위. 가위 백 원, 팔찌.
연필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손목에 차는 또 하나 파란 색깔 팔찌가 있습니다.
가위 백 원 팔찌 연필. 파란색.
핸드폰이 또 있고요.
폰.
그리고 그 모기 물렸을 때 바르는 것도 있고,
네, 일단 빨리 넘어가 주도록 합시다.
연필이 한 자루가 더 있네요.
네.
어머나.
마니또 종이, 마니또 종이, 고무줄 통, 지우개가 있습니다.
자, 가면도 포함되는 건가요?
지우개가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거든요. 자, 바꾸겠습니다. 어, 한 개를 빼고 한 개를 넣을게요, 그럼.
네. 아, 시간이 없는 관계로 좀 빨리 좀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 바, 바,
박집사님!
바꿨습니다. 아이, 바꿨습니다. 찾아보세요.
세요.
아!
네.
도저히 모르겠는데요?
<laughs>
어디 보자. 보자.
힌트는, 어, 힌트는 색깔이 약간, 어, 진해. 진한 거랑 연한 거랑 바꿨어.
찐이네.
새로 생긴 거는,
연한 거가, 연한 게 원래 있었거든.
새로, 새로 생긴 것도 있지. 새로 생긴 건 그거잖아.
어?
그 마커, 파란색.
어, 어, 보드마카야. 어.
어, 그건 딱 알겠고.
자, 힌트, 힌트 드리겠습니다. 소, 소,
어?
뭐지? 뭐가 지나갔지?
소.
잠깐만, 다시 한번 리플레이. 아! 저는 사실 마법사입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이 있죠. 휘리휘리 휘리휘리 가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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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라.
저는 시간을 멈출 수 있습니다. 아, 지우개!
정답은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 땡입니다. 정답은 마니또종이었습니다.
<laughs>
뭐?
장난이고 지우개였습니다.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시간을 멈춰서 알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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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음 게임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대망의 다음 게임은
다음 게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구문이 돌아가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핸드폰 게임입니다. 자, 자, 로봇님과 닉네임님과 홀로로님이 돌아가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을 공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참고로 핸드폰 하, 어플, 그 어플이 있거든요.
어떻게 공유해, 핸드폰을? 어플?
그거 저거 어제 홀롤로님에게는 가르쳐줬는데,
아, 저는, 저는 지금쯤에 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라고요?
녹음 틀어주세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은 아직 안 됐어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자, 그러면은 마지막 게임은 없던 걸로
왜, 왜 갑자기?
네, 마지막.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 그럼 오늘 다음 영상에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안녕!